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게 볼이라고 할 수도 있고 풍선이라고도 하고 블록이라고도 하는데 우선 쉽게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이제 기본 색종이를 한번 반으로 접어주시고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펼쳐가지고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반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면 이게 모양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삼각형이 완성이 되거든요. 이렇게 처음에 네모, 반대쪽 삼각형, 삼각형 한 번씩 접어주면 이 양쪽 모서리, 양쪽 이 면을 잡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이런 식의 삼각형이. 그 다음 여기 선이 있죠. 이 선에 맞춰가지고 네 곳을 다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 반대도 이렇게. 너무 반듯하게 하기도 힘들어요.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지금 삼각형을 이렇게 접었잖아요. 그럼 여기 이쪽 뾰족한 면을 여기 선 가운데에 맞춰가지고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뒤집어가지고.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이 윗부분, 이렇게 윗부분은 보시면 네 군데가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는 대충 여기 면, 여기 면, 여기 꼭지점 이게 접힐 정도로 해서 그냥 이렇게 접고 여기 안으로만, 여기 보시면 여기 틈새가 있거든요. 여기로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런 모양이 맞춰가지고 비슷하게 그냥 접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사이 틈새 여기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쪽을 했으면 뒤집어서 반대쪽도 이렇게 접고 여기 틈 사이 있죠? 여기 사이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 이 부분도 반대쪽도 여기하고 맞춰가지고 대충 모양 맞춰서 이 틈 사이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제 양쪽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이렇게 접어진 부분 말고 이쪽 말고 이 아래쪽을 보면 여기 틈새가 있어요. 여기를 보면 여기는 막아져 있거든요. 이 틈새를 입에 대고 훅 불어줘야 돼요. 이거 좀 세게 불어줘야 돼요. 한 번에. 어? 이렇게 세게 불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사각 부분들을 살살 살살 접어주시면 이런 네모 블럭이 돼요. 근데 이거 세게 불면 침이 묻으면 이렇게 저처럼 찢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블럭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